여러분, 우리 몸의 기둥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뭔가 단단하고 아주 곧은 막대기 같은 거요? 사실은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둥인 척추는 완벽한 직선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주 정교하게 구부러져 있거든요. 자, 오늘 이 척추의 놀라운 S자 곡선이 어떻게 우리 몸을 위한 완벽한 스프링 역할을 하는지 그 비밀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죠. 애초에 왜, 도대체 왜 우리 척추는 일부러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걸까요? 이 단순해 보이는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만약에 우리 척추가 저 왼쪽 그림처럼 뻣뻣한 일자 막대기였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거나 그 충격이 그대로 우리 뇌까지 전달됐을 거예요. 하지만 오른쪽의 S자 스프링 형태 덕분에 우리 척추는 정말 놀라운 충격 흡수 능력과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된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독특한 S커브가 가진 세 가지 핵심 기능, 다시 말해 우리 몸의 서스펜션 시스템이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핵심은 바로 이 세 가지예요. 첫째, 충격을 흡수하고요. 둘째, 무게를 지탱하고, 셋째, 유연하게 움직이면서도 균형을 딱 잡아주는 것. 이 세 가지 기능이 정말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척추의 S자 곡선은 진짜 고급 세단의 서스펜션처럼 작동해요. 우리가 걷거나 뛸 때마다 생기는 그 충격들을 위아래 또 앞뒤로 부드럽게 싹 분산시켜주는 거죠. 덕분에 우리 소중한 뇌하고 내부 장기들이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기능은 바로 무게를 지탱하는 능력입니다. 이건 건축학을 생각해보면 아주 쉬워요. 직선 기둥보다는 아치형 구조가 훨씬 더 큰 하중을 견디잖아요. 그렇죠? 우리 척추가 바로 이 아치 원리를 아주 영리하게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핵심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무려 열 배. S자 곡선 덕분에 우리 척추는 완벽한 직선일 때보다 열 배나 더 강한 압축력을 견뎌내요. 거의 볼링공만큼 무거운 우리 머리를 매일 아무 문제 없이 지탱할 수 있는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S자 곡선은 사실 두 종류의 커브가 합쳐진 거예요. 몸의 앞쪽, 그러니까 배 쪽으로 오목하게 들어간 커브를 전만이라고 하고요. 몸의 뒤쪽, 등 쪽으로 볼록하게 나온 커브를 후만이라고 부릅니다.
이 커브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볼까요? 위에서부터 목은 안으로 쏙 들어가는 전만, 등은 뒤로 나오는 후만, 허리는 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전만, 그리고 마지막 엉치뼈는 후만. 이렇게 전만과 후만이 파도처럼 교차하면서 완벽한 S자 스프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완벽하게 설계된 스프링이 망가지거나 변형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우리가 흔히 겪는 각종 자세 문제와 통증이 시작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허리의 전만 커브가 너무 심해지는 과전만증이 있어요. 흔히 오리궁둥이 자세라고도 하죠. 복부 근육이 약하거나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는 습관이 주된 원인인데 이게 만성 허리 통증으로 이어지기 딱 좋습니다. 반대로 등이 너무 뒤로 굽는 과후만증, 그러니까 굽은 등은 문제가 더 심각할 수 있어요. 이게 단순히 보기 안 좋은 걸 넘어서서요, 흉곽을 압박해서 폐활량을 감소시키고 심지어 소화불량까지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자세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바로 연쇄 반응이 일어나죠. 등이 굽으면 자연스럽게 시선이 아래로 향하니까 앞을 보려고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앞으로 쭉 빼게 돼요. 이게 바로 현대인의 고질병, 거북목으로 직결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아니, 그럼 허리를 완벽한 일자로 꼿꼿하게 펴는 게 제일 좋은 자세 아닌가? 하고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정말 흔하고 또 아주 위험한 오해입니다. 허리의 자연스러운 전만 곡선이 사라진 일자 허리, 즉 플랫 백은요, 충격 흡수 기능이 거의 없어진 상태나 마찬가지예요. 고장난 스프링처럼 모든 충격을 그대로 허리 디스크가 다 받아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디스크 질환에 훨씬 더 취약해지는 겁니다. 커브가 너무 과해도 문제, 없어도 문제라면 대체 정답은 뭘까요? 바로 그 균형점, 중립척추를 찾는 겁니다. 우리 몸이 가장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상태, 말하자면 우리 몸의 기본 설정값인 거죠. 중립척추라는 건 척추의 모든 자연스러운 커브가 다 살아있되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않은 가장 이상적인 정렬 상태를 말해요. 최소한의 에너지로 최대의 안정성을 발휘할 수 있는 우리 몸의 완벽한 기본 설정값인 셈이죠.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내 허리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바닥에 편안하게 한번 누워보세요. 이때 허리하고 바닥 사이에 손가락이 부드럽게 쓱 들어갈 정도의 작은 공간이 있다면 여러분의 허리는 건강한 중립 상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필라테스나 코어 운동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개념이죠. 바로 이 중립과 imprint의 차이점을 제가 명확하게 딱 정리해 드릴게요. 개념은 아주 간단해요. 중립은 안정성을 위한 우리 몸의 기본값입니다. 일상생활 대부분의 순간에 유지해야 하는 자세죠. 반면에 imprint는 운동 목적에 따라서 사용하는 일종의 훈련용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 중립 척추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팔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이는 동안에 척추 중심부, 그러니까 코어를 단단하게 고정시켜서 허리를 보호하는 것. 우리 몸의 기둥을 외부의 움직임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거죠.
반면에 imprint는 허리를 바닥에 꼭 붙여서 복부 근육을 집중적으로 사용하거나 척추를 마디마디 부드럽게 움직이는 분절 훈련을 할 때 전략적으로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정리하자면 imprint는 코어 힘이 약한 초보자가 허리를 보호하면서 동작을 익힐 때 혹은 복근을 집중적으로 강화하거나 척추의 유연성을 기르는 특정 운동을 할 때처럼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자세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거울에 보이는 식스팩에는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잖아요. 하지만 우리 몸의 진정한 중심을 잡아주는 건 보이지 않는 등 뒤의 척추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척추는 어떤 모양을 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 소중한 척추를 위해 당신은 오늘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